샬롬, 반갑습니다. 허그 청년 여러분, 임원 리더 여러분, 육십구 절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D 파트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 세 번째 주제인 견고함이고 두 번째 구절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여기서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는 예수님을 말하죠. 문맥상 예수님입니다. 자, 이 말씀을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을 함께 펴놓으시고 하시면 좋겠죠. 자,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낙심한다. 이제 이것을 저희는 조금 흔들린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낙심되고 또 그에 따라 우리의 어떤 열정과 헌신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런 모습은 제자로서 견고하지는 않은 겁니다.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격이란 늘 한결같고 견고한 건데 낙심하지, 낙심하게 되는 이유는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일단 말씀 자체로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다 이렇게 써있죠. 피곤. 이유 중에 하나는 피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이제 피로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피로감. 이 피로감이 쌓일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은 지치게 되죠. 우리의 몸과 마음은 지치게 됩니다. 단순히 육신의 피로감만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영적으로 또 사역적으로. 예를 들면 사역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사역에 있어서 열매가 적을 때 때로는 우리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예를 들면 당연히 모든 하나님의 사역은 사람들, 그리스도인의 변화를 추구하죠. 그러나 이런 변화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사역에 있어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기대하는 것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 각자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충족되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적으로 동기면에서 피로감을 느끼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낙심하게 되는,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을 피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을 생각하라. 낙심하지 않기 위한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한번 펴보세요. 자, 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목사님이랑 성경 공부하면서 참으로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 자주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이겠죠? 자, 일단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반절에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사역의 삶을 경주라고 일단 믿음의 삶, 여기는 물론 우리의 사역이 포함되죠. 이것을 지금 경주로 비유하고 있죠.
여기서 이런 믿음의 경주에서 경주로 비유했을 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냐면 모든 무거운 것, 또 얽매이기 쉬운 죄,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모두 벗어버려라 라고 되어 있죠. 경주를 뛰는 사람이 짐을 메고 무거운 옷을 입고 뛰지는 않죠. 가벼운 옷차림과 모든 짐을 내던지고 뛰어야 하는 것처럼 짐을 지고 뛴다면 그 경주는 피곤해서 할 수가 없겠죠. 사도 바울은 이 히브리서 기자의 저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먼저는 모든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무거운 것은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 조금 알기 어렵죠. 무거운 것. 묵상은 가능합니다. 우리 마음의 걱정과 근심일 수도 있겠죠. 더 구체적인 것은 이 뒤에 말이죠. 얽매이기 쉬운 죄. 벗어버려라. 여기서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것은 어쩌면 외부적인 요인이라기보단 내부적인 요인이 더 클, 우리 자신의 요인이 더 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낙심의 이유가, 낙심의 이유가 우리 자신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이유로 우리가 지치고 피곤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지은 죄들, 교만들, 죄의 뿌리들, 습관들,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더 낙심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성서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죠. 그러니 이런 짐들을 다 벗어버리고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삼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이 말씀도 중요하죠. 아까 읽었죠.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을 바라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바라봄. 여기서 예수님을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죠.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다. 믿음의 주인이시다. 이 말 속에는 그분이 우리가 믿는 믿음의 주인이신데 이것은 우리가 믿는 믿음의 창시자이기도 하시고 친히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분, 걸어가신 분이기 때문에 이 믿음의 길 경주의 안내자가 되시기도 합니다. 지금 이 믿음의 주라는 말의 뜻은 창시자와 안내자라는 뜻이 지금 나와 있고요. 두 번째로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어떤 분이요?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다라고 되어 있죠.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다 라는 말 속에는 당연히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신다는 거죠. 즉, 우리 신앙인으로 이 믿음의 도상에서 경주에서 목표 지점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이 믿음의 길을 먼저 가셨고 목표에 도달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길을 먼저 가신 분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시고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신앙은 이런 것이다. 우리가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눈이 계속 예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할수록 참으로 이 진리를 많이 공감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보지 않고 다른 것을 바라보면 우리는 자꾸 넘어지고 흔들리게 되어 있죠. 오늘의 말씀도 정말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예수님을 생각하는데 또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죄인들이 당연히 거역했겠지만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어도, 구세주가 오셨어도 사람들은 그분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거역했다는 것을 기억할 때 하물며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삶 자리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할 여러 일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 낙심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역하는 동안 참으로 많은 사람들의 거역과 비방을 받으셨지요. 복음서에는 모든 내용을 다 찾아보기엔 시간이 부족해서 몇 가지 말씀만 한번 찾아봤으니 우리 함께 이 시간 찾아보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누가복음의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사, 십오 절 같이 한번 봉독할까요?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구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예수님께서의 기적 사건을 하나 소개하고 있습니다. 치유 기적이죠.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아내 주신 거죠. 귀신을 축출하셨죠. 사람들은 병 고침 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놀랍게 여기고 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문제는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과 그 사랑의 치유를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죠? 그 중에 더러는, 십오 절에 보니 그 중에 더러는 예수님을 향해 뭐라고 말하냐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의지했다, 힘입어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놀랍고 하나님의 역사라고 기뻐했는데 왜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들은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입니다.
왜 이들은 이 놀라운 역사 앞에서도 예수님의 이 사역을 폄하했을까요? 귀신을 힘입어서 한 거다. 이것은 이들이 당시의 권력자들이었고 사람들의 지도자였고 주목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인데 자기들의 자리가 빼앗기고 예수님이 주목을 받고 사람들이 그들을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왕이라고 추대하려고 하자 그들은 자기 자리가 위태로워졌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헛된 소문을, 루머를 퍼뜨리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바로 눈앞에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역한 사람들이죠. 서기관 바리새인 누구라고 했나요? 성경의 박사들, 유대인의 성경의 박사들이라고 했습니다. 연구가들. 그러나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거역한 자들이었습니다. 성경을 안다고 해도 이런 사람들도 거역했으니 우리의 사역을 거역하고 열매가 없다고 해서 너무 쉽게 낙심해서는 안 되겠죠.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 오십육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그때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어, 유월절 만찬을 잡수시고 나, 잡수실 때에 마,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배반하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셨느니라. 목자는 예수님이고 양은 제자들을 말하죠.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부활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배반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오십육 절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규례를 이루려 함이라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십자가 사건 앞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했죠. 뭐 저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특히 누가 나오나요? 베드로가 나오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거다. 그러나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죽을지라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고, 다른 제자들도 옆에서 그 말에 선동되어서 우리도 다 그렇게 할 겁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결국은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정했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정말 그런 사람들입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야 하나 그들의 마음은 강팍했고 교만했고 결국은 예수님을 거역한 자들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인 것을 알면서도 그들을 용납하셨고 부활하신 후에는 받아들이셨죠. 우리 또한 때로는 신앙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을 가, 가슴을 아프게 하는 많은 일들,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어, 주님을 생각하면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더욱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일을, 사역의 경주를 끝까지 잘 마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구절 한번 찾아볼까요? 한 장 넘기셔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의 말씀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삼십구 절 볼까요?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뭐해요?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이거 예수님의 말씀이죠. 또 이것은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거기도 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라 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자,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니 첫 번째, 지나가는 자들이 예수님을 모욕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지나가는 자들이 모욕합니다. 머리를 흔들면서 성전을 허물고 다시 짓겠다며 그런 능력이 있으면 스스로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님은 이런 모욕을 참으셨죠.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보라면 뭐라고 나옵니까? 당시 지도자들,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장로들이 희롱합니다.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이 희롱 속에는 결국은 자기들이 승리했다라는 자아도취적인 마음이 담겨 있겠죠. 그가 남은 구원하시네, 왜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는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주겠다라고 희롱합니다. 물론 당연히 내려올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당연히 내려오실 생각도 없지요. 그 죽음을 끝까지 견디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모르고 이렇게 희롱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다 참아주셨죠. 마지막 세 번째 보면 사십사 절에 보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고 이와 같이 욕하더라 라고 써 있습니다. 물론 다른 복음서에서 한 강도는 그러지 않았죠. 중요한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최고의 섬김을 보여주시는 자리에서도 인간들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희롱하며 욕했다. 물론 영적으로는 마귀의 악한 역사일 수도 있죠. 그러나 중요한 건 사람들의 이 거역하는 모습들을 예수님을 다 받아주시고 인내하셨다. 자신이 가야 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 우리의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견고함이죠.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낙심하는 이유는 우리가 피곤하고 피로할 때입니다. 언제요? 우리의 사역에 열매가 없을 때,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낙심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낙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먼저 이 믿음의 경주에서 무거운 것, 즉 얽매이기 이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벗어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경주를 갈 수 있죠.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죄를 끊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죄를 벗어버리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는 앞길로 나아가기 어렵습니다. 수고하고 애쓰지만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늘 제자리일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중요하죠. 제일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믿음의 주십니다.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에 주시죠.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십니다. 즉 우리로 하여금 이 신앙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 분을 바라보고 그 길의 유일한 안내자이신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거역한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인내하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셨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의 박사라고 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거역하고 부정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바라볼 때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흔들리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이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